런던 박물관에 있는 그 폭풍우가 치는 갈릴리의 바다가 렘브란트 그림인가요? 파도가 저쪽에서부터 막 치기 시작해서 여기로 그 파도가 팍 쳐갖고 앉아있는 사람한테로 막 오는 거예요. 실제 물이 아니라 화면이, LED 화면이 그렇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쪽에 보니까 바다 위에 배 한 척이 떴어요. 거기 보니까 베드로도 있고 요한도 있고 다 있는데 <laughs> 막 움직임이 벌써 느껴져요. 제자들은 죽을 지경이죠. 그 파도로 인하여, 사자의 울음소리로 인하여 이미 그 두려움에 잡혀서 믿음의 활동을 할 수 없는 거. 그러나 그 배 안에 누가 계십니까? 예수님이 계신 거예요. 어우, 기름 부어주십니다. 주님. 여러분은 그 파도를 이길 수 없어요. 여러분은 그 배로 안전한 피신을 할 수 없어요. 여러분의 어느 정도의 경험인지 모르지만 뱃사람으로서의 그 기술로는, 경험으로는 결코 그 파도를 이길 수 없어요. 방금 전 출항하기 전에 새로운 기법을 배워왔다고요? 그것으로 절대 이길 수 없어요. 거기 예수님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실 거예요. 예수님이 하실 거예요. 구하라, 내가 그것을 줄 것이다. 찾으라, 명령을 한 주어가 있다라는 것. 찾자, 이게 아닙니다. 찾아야만 해, 이것이 아니에요. 찾으라, 그러면 이라고 말씀하신 것. 명령을 하시고 그 뒤에 내가 그것을 줄 것이다 말씀하는 거예요. 두드리라, 내가 열어줄 것이다. 지금 세상 것을 떼고 힘들게 어렵게 가는 협착하고 좁은 길인 것 같지만 그것은 경로다. 그것은 네 욕구 욕심 때문에 겪게 되는 협착하고 좁은 느낌일 뿐이지 그 길이 주님이 가신 길이에요. 그 길이 생명의 길이라는 것입니다. 아멘, 할렐루야. 우리 박수로 예수님 강도리겠습니다.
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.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, 오, 기름 붓습니다. 아멘. 잠잠하게 주를 봅니다. 거친 파도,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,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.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봅니다.